디자인루다입니다. 오늘은 1월 문제 3번 문제 해볼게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4번 문제 며칠 전에 했고 지금 3번 문제 방금 켰거든요. <laughs> 한번 해볼게요. 이거 20분, 지금 7분이니까 27분에 끝내는 거 생각하고 30분 안쪽으로 하면 되니까 27분에서 37분 사이에 끝내면 될 것 같아요. 600에 400, 요거 7번 이미지. 아, 이거 캡처해야지. 3번 색깔. 이게 시간이 좀 <clears throat> 항상 부족하다 보니까 하나 볼 때 여러 개 기억하고 여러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복사를 하게 되더라고요. 처음엔 몰랐는데 하다 보니까 그래요. 이렇게 되고 볼까요? 17번 이미지라고 아까 그랬다. 응? 17번 이미지밖에 없는데? 17번 이미지 맞나? 아, 7번 이미지. 아, 7번 이미지. 이렇게. 이 정도인가? 잘 안 보여. 이 정도인가 보다. 소프트 라이트 가로 방향 흐릿하게. 여기 소프트 라이트. 그죠? 블렌딩 모드는 여기 블렌드 모드고, 가로 방향으로 흐릿하게는 그라디언트를 해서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안 보이게 이쪽 밑으로 내리고, 그 다음에는 8번 이미지 필름 그레인 대각선 흐릿하게 볼까요? 또 필터 갤러리, 필름 그레인, 오케이. 대각선, 마스크 씌우고 대각선 이렇게 하고, 됐죠? 얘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는 9번에 로우 파스텔, 거친 파스텔 볼까? 이거 느낌 먼저 따야 되나? 이건 글씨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가 약간 이상한 것 같아서 컨트롤 J 이렇게 따고, 그리고 이게 지금 10번 이미지잖아요? Inner Shadow, Gradient, 아, 회귀, 산대, 그라디언트라고? 우선 이거 사이즈 좀 맞추고, 갑자기 또 그때 다친 거 생각나네. 갑자기 다친 게 생각나서 저장 한번 해야 되겠어요. <clears throat> Inner Shadow, Gradient, Inner Shadow, Stroke 4, Gradient. <coughs> 이렇게 노랑 빨강, 이렇게 하면 되겠다. <coughs> 이렇게 된 거죠? 9번, 아, 9번 이미지에 필터가 있구나. 아, 9번 이미지. 이거는 잠깐 눈 꺼놓고 9번 이미지 필터.
겉, 로우 파스텔. 파스텔. 이렇게 하고 내부 그림자? 잠깐만. Inner shadow. Inner shadow 맞는 것 같은데. 잠시만. 요거는 여기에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 부분 그냥 매직 툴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빼기로. 빼기. 반대로 했어. 됐죠? 이렇게 하고 마스크 됐고, 저장 한번 하고, 11번 노란 계열로 보정, 이너 섀도우. 이거? 이거 사이즈 맞추고, 사이즈. 이렇게 따고 컨트롤 J. 아이고. 하고 노란색 계열로 휴. 지금 17분. 아까 7분 시작했으니까 10분 지금 지나려고 해요. 10분 달라고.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안 보이지? 이 정도? 컨트롤 Alt G. 됐죠? 된 것 같아. 그러면은 이너 섀도우. 오케이. 그 외에는 출력물 3조? 이렇게 넣어놓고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거 했고 그 외? 그 외에는 없는 것 같은데? 글씨 먼저 해볼까요? 돋움 40. 글씨 색깔, 글씨 색깔은 필요 없는데. 글씨 색깔은 그라디언트에서 줄 건데. 세 가지 색깔. 시서체 바꾸고 방향 이런 것 같아. 이 정도 차이 나나? 스트로크는 2고 drop shadow도 있고 2.
스트로크도 있고 인데 컬러가 단색, 드랍 섀도우. 오케이. 글씨 프렉으로 반대. 그쵸. 이 정도. 사이즈만 키우면 되겠네요. 오케이. 저장 한번 할 거고, 그리고 요거 영어 RER 18 영어, RER은 있어. 색깔은 선은 2 거고, 스트로크는 이거 복사해도 될 것 같고, 색깔은 이거 스트로크 색깔만 바꿔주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자간 때문에 됐고, 지금 제가 7분에 시작했죠. 27분이면 20분 되는 건데 끈이다. 이게 뭐야? 이거는 돋움 15, 색깔 stroke 2, gradient, stroke 2 그냥 복사하고 그라디언트로 색깔을 칠해요. 오케이, 오케이. 불 차이던데 그라디언트. 오케이. 그리고 아래로 둥글게.
반대. 이 정도. 오케이. 이렇게 됐어. 저장 한번 했고, 요거 돋움 16 어디 갔지? 이거 이렇게 절반이 있네. 글씨 색깔이 여기까지는 이 색깔이고 뒤에는 이 색깔. Stroke 2. 이걸로 하지 말고 이거 그라디언트니까 그라디언트 하는 거 복사하고 2 됐죠. 됐어. 그러면 글씨까지 오케이. 저장하고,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쉐입에서 찾아야 되는데 강아지, 하트, 요거 나선 모양 찾아볼게요. 애니멀에서 해야 되나? 강아지 찾았다. 강아지는 색깔이 gradient, drop shadow. 글씨보다는 아래로 가는 게 낫네. 드랍 섀도우에다가 주면 되고, 이렇게 위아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드랍 섀도우만 주면 돼. 오케이. 이렇게 진하게 놔두면 돼. 오케이 하고, 그 다음에 하트 나선 모양, 하트 나선 모양, 하트 없나? 하트 없네. 하트, 하트 있다.
Outgrow 70, outgrow 70. 우선 얘가 컬러가 이 색이고 70%고 outgrow 이렇게 됐죠? 그럼 나선이요. 지금 20분 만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선만 찾으면 돼. 나선. 이번 거는 좀 쉬운 것 같아요. 나선. 이거다, 이거다. 이번에 잘 찾았어. 됐죠? 색깔이 흰색. 이렇게 드랍 섀도우 있네. 드랍 섀도우 하고 요거 복사해서, 아이고, 아니, 됐죠? 반전하고 얘가 오, 뭐야, 위아래 반전, 좌우 반전, 위아래 반전 다 해야 되나 봐요. 하고 색깔, 아이고, 더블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완성했어요. 볼까요? <clears throat> 우선 샘플 얘 지우고 빠뜨린 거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돼요. 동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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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오! 이거 뭐야? 효과가 없어졌어. 아니, 이거 효과 스트로크인데.
이거 빼기 2 스트로크. 이렇게. 꼭 이렇게 뭐가 했는데 빠뜨리거나 그런 게 있어요. 어? 이거 뭐야 이거? 맞나? 맞아. 맞아. 스트로크 없는 거. 그죠? 됐습니다. 22분 만에 끝났고요. 22분. 저번에 4번은 몇 분 만에 끝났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기록을 해야 되네. 제가 보니까 앞에 달이 뒤에 달보다 쉬운 것 같거든요. 초반에 시험을 봐야 되겠네. 좀 3번은 20 몇 분이었지? 22분. 그럼 모두 모두 안녕.